미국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물품이 있다고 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어느 목사님 설교집을 읽었는데 미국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게 뭔가? 미국 사람들이 최고로 소중하게 여기는 물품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까 궁금하게 생각했는데 그 책에 보니까는 아브라함 링컨이 노예 해방시킬 때 사인했던 만년필, 그거를 국보 1호로 친다는 거예요. 노예 해방시킬 때 사인했던 만년필, 지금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겨서 잘 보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무엇을 최고로 보물로 삼을까? 어떤 물품을 제일 귀하게 여길까 하는 걸 생각을 해보니까 국보 1호가 있어요. 남대문을 그렇게 보물로 여기는데 그 의미와 가치는 제가 잘 알지는 못하겠어요. 어떻게 결정이 됐는지 모르면 대한민국의 첫째 가는 보물은 뭐냐? 남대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경이 얘기하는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은 무엇을 최고로 여길까? 무엇을 제일 보물로 여기고 사나? 이스라엘에는 양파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파론이라는 게 우리 양파 있잖아요. 담아내기 이론이라 그런 거예요. 전 세계가 있는데 전 세계의 중심되는 나라가 어디냐? 이스라엘이다. 자기들은 그렇게. 전 세계의 중심은 예루살렘, 이스라엘이다. 그럼 이스라엘 나라의 중심은 어디냐? 예루살렘이라. 예루살렘. 그럼 예루살렘을 또 벗겨내고 그 중심이 예루살렘을 핵이 되는 게 뭐냐? 성전이라. 하나님 모시는 성전이라. 그럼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 그 교회의 중심이 어디냐? 지성소라. 지성소. 이 지성소는요, 실제 평수로는 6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성전의 중심, 핵이 어디냐? 지성소다.
그럼 그 지성소의 중심은 무엇일까? 이 지성소의 중심이라는 말은 성전의 중심이요, 예루살렘의 중심이요, 이스라엘의 중심이요, 온 세계의 중심되는 자리라는 거 아닙니까? 그 지성소의 중심이 뭐냐? 그들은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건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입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궤. 왜 그렇게 하나님의 법궤를 어느 주보다 더 귀하게 여길까? 그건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보좌이기 때문에 가장 귀한 곳으로 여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거기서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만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해야지 될 일을 거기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스라엘 민족뿐이 아니라 그의 자손과 온 인류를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전을 그렇게 교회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거룩하게 여기고 존귀한. 그래서 언제든지 성전으로 가는 길은 무조건 올라가는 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귀한 길이라 이거죠. 귀한 길. 성전을 떠나는 사람은 내려가는 길로 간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예루살렘도 또 지정학적으로 봐도 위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가려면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그래서 시편을 읽으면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 성전에서 내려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게 되기 때문에 내려가는 거예요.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사마리아로 내려가다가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다 세상 길로 가는 거는 내려가는 길로 표현되어 있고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은 올라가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그 지금 시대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과 이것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그 옛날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의 기명을 잘 보관해서 지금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1성전, 제2성전, 제3성전이 이루어지면 주님이 그 보좌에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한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3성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진설병, 여러 가지 떡상, 금촛대, 이런 것들이 그대로 지금까지 보존이 돼 있어요. 보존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다 한 가지만 흠이 있어요. 뭐가 흠이 있느냐? <clears throat> 분향단. 분향단은 어떻게 보관을 잘 못해서 좀 흠집이 났습니다. 지금 기술이 좋아서 얼마든지 잘 향 피우는 단을 다시 만들 수 있지만 그들은 이쪽에 조상들이 했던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거 흠난 거를 바꿔놓지 않느냐? 우리나라 성경신학자가 물었더니 그들의 대답이 뭐냐? 분향단에 흠집이 있는 것. 새를 만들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은, 따라갑니다. 하나님은 흠집이 있는 사람도 받아주신다. 이 거룩하시고 참 존귀한 이 성전에 누가 들어올 수 있느냐? 거룩한 백성만, 깨끗한 백성만 오는 게 아니라 흠집 있는 사람, 허물 있는 사람, 죄 많은 인생도 받아주는 곳이 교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 하다못해 회사에 갈래도 여러 가지 자격을 구비해야지 들어갑니다. 또 내 돈 내고 공부한다고 해도 대학을 들어가려면 또 자격을 갖춰야지 들어갑니다. 내 돈 낸다고 그래도 다 시키는 거 다 한다라도요 자격이 있어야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아무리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짓고 흠집이 있고 허물이 많고 내가 생각해도 사람답지 않아도 주님은 두 팔 벌리고 받아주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런 게 없다면 감히 하나님의 집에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법궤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얘기했습니다. 선언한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참 세계 움직임을 가만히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 전에 삼지사방으로 흩어져서 디아스포라라고 해요. 미국으로, 소련으로, 아프리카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즘 움직이는 걸 보면 예루살렘을 향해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 오실 때가 됐는데 주님 승천하신 그 자리에서 영접하자. 아버지 하나님이 세워주신 예루살렘 성전을 가까이 하는 게 복인데 내 인생 주님 오시기 전에 가까운 데서 믿음 생활하자. 성전 가까이서 살자. 그 사방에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막 몰려들고 있습니다. 소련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모여서 사는 도시가 175군데가 돼요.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자리. 근데 그 175군데 있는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 서로 남부여대하면서 온 가족이 마치 피난 가는 사람들처럼 보따리를 다 꾸며서 모든 걸 놔두고 있는 돈은 다 금으로 바꿔버립니다. 앞으로 보세요. 금값이 다 같이 올라 금값이 될 겁니다. 오늘 돈 머리 좋은 사람은 미리 사놓으면 괜찮을지도 몰라요. 성경을 보면 그래요. 성경을 보면. 왜 그들이 금을 그렇게 보느냐? 금은 변하지 않는. 금은 변하지 않는다. 금보다 귀한 믿음을 얘기합니다. 그 금은 뭐에 사용했느냐? 하나님의 성전의 법궤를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안측에는 조각나무, 싯딤나무라고도 하고 조각나무라는데 우리가 그저 아래 느끼시기엔 꾸불통꾸불통 비비 꼬인 아까시나무입니다. 이 아까시나무로 법궤를 만들었지만 겉은 뭐로 쌌느냐? 금으로 쌌어요. 여기에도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가시나무처럼 남이나 찌르고 쪼개지고 갈라지기만 잘하고 비비 꼬이기만 하고, 그래서 건축할 때는 가시나무를 안 써요. 왜? 집이 돌아가는데. <laughs> 안 돼요. 아주 쓸모없어요. 불 뗄 때만 욕이네요. 왜? 화다다거리고 잘 타거든. <laughs> 이 가시나무는 불만 떼면 소리를 질러봐도 타요. 그건 화다닥 툭탁 화다닥 툭탁. 가시재기 나무를 안 해본 사람은 뭔 말인지 모를 거예요. 이 쓸모없고 찌르고 쪼개지고 갈라지고 비틀어지는 이 인생이라, 이게 인생. 이런 인생을 우리의 예수님의 은혜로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사랑으로 축복으로 감싸주셔서 보배함으로 만들어. 할렐루야. 그 안에 우리의 믿음의 보배만 들어요.
이 존재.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하는 사람들은 금을 내가 아버지 집에 금같이 변하지 아니하고 순결하고 연단받을수록 더욱 빛이 나고 시련이 올수록 더욱 광채가 나는 그 금, 내가 아버지 집에 드리려면 무엇을 드릴까? 이 금을 아버지 집 성전에 내가 드리고 싶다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 어떤 신앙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하나의 풍습으로 사람들이 금을 막 모으기 시작해서 이스라엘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얼마나 부강한 나라가 되겠어요. 세계 각국에 있는 금이 몰려들게 생겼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귀한 법궤는 지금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법궤가 그렇게 소중한데 법궤가 지금 다 갖춰져 있어도 법궤 모형으로 만드는 건 있지만 그 당시 성경에 나오는 그 법궤는 어디가 있는지 몰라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있을까? 이것만 찾으면 이제는 주님이 오실 텐데 이 법궤만 찾으면 되는데 그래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모시는 게 되는데 하면서 그저 연구하죠. 그래 어떤 사람들은 바벨론에 있을 것이다. 페르시아를 얘기. 아니야, 로마에서 뺏어갔을 것이다. 로마 바티칸 성전에 어디다가 감춰놓은 건 아닐까? 아니야, 엔게디 골짜기에 있을지도 몰라. 아니, 골고다에 있다. 골고다에 어딘가 있을 것이다. 쿰란에 성경책이 많이 나온 쿰란 동굴 거기에 있지 않을까? 아니면 마사다에 마지막까지 생명 걸고 믿음을 지키고 순교한 마사다 어디에 있을 것이다. 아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다니까 예루살렘 어디에 있을 것이다. 아니야, 애굽에서 뺏어가지 않았을까? 느보산인가? 에티오피아인가? 여러 가지 추측을 하지만 아직도 그 법궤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왜 이렇게 법궤를 소중하게 여기는가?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상징적인 보배합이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요. 우리는 물론 할아버지 사진, 증조 할아버지 사진을 다 색깔이 날아가고 바랬고 노랗게 짜들었어도 함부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 사진은 낡았고 그렇지만은 그 할아버지를 생각할 때 소중하게 여기는 거죠. 이 법궤는 따지고 보면 하나의 궤짝이고 그 안에 뭐 돌판 둘 들었다는데 하나의 궤짝에 불과한 거지만은 내가 여기서 너희와 만나겠고 너희에게 할 일을 모든 일을 가르쳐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손수 설계하셨고 손수 명령하셔서 지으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저런 말씀 직접 적어준 게 한마디도 없습니다. 딱 한 번 있었습니다. 그의 손으로 돌판에다가 모세를 통해서 10가지의 계명을 하나님 손으로 직접 쓰셨습니다. 그 써있는 두 돌판이 이 법궤 안에 들어있어요. 나머지 무슨 성경은 선지자나 예언자나 사도나 아니면 주의 종들을 통해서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썼지, 직접 기록하신 말씀은 이 하나님의 법궤 안에 들어있는 계명의 판이라 이 말입니다. 그게 얼마나 가치가 있어요. 이게 곧 내가 너와 함께 하는 거라 이게. 내가 너와 함께 해서 너희들에게 살아갈 일을 명한 모든 일을 가르쳐 주시겠다 하는 겁니다. 근데 세상이 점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사람들이 등한해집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떠나가고 성전에서 떠나가고 교회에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시대에 예레미야 3장 12절로부터 보면 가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아 돌아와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라. 빨리 와라. 내 앞으로 와라. 내 돌아와라. 왜 하나님 멀리하느냐 이 말입니다. 나는 그렇게 진노하거나 화내는 하나님이 아니다. 긍휼과 자비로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마치 집 나간 자녀가 명절이 되면은 그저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대문에 빗장을 안 걸고 밤새워서 오늘 기다리는 그런 부모의 심정처럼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너희들은 어떻게 해서 자꾸만 죄만 짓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내 길로 달려 푸른 나무 아래서 이방신에게 절하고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렇게 이상하게 사람들이 엉뚱한 산골짜기로 들어가서 절간이나 우상 섬기는데 미신적인 거기서 절을 하고 거기서 미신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싫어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거 참 신기해요. 이건 이상하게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 꼭 산골짜기에 가는 말이에요. 절간을 차려놓든지 산당을 지어놓든지 그 푸른 소나무 밑에서 거기서 은혜 받으려고 거기서 아니라는 거요. 아버지 집으로 오라는 거요. 믿습니까? 할렐루야. 성경은 벌써 되어지는 일을 다 하고 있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와라. 나는 너희의 남편임이니라. 내가 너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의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버지 집으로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에 드는 사람들로 주의 종을 기름 부어 삼아서 그들을 가르쳐가지고 뭐예요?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의 뜻을 가르치고 해서 그래가지고 너희들을 양육할 테니까 오기만 해라. 아, 성경은 참 재밌어요. 하나님은 그냥 오라는 게 아니에요. 와서 가르쳐줄 주의 종들을 미리 교육을 시켜서 가르쳐가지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시다 하는 것을 가르쳐줄 수 있도록 미리 주의 종을 예비하고 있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고, 웬 신학교가 그렇게 많어. 아니, 그 목사가 흔해 빠져. 이게 마지막 징조입니다. 옛날에는요, 주의 종 서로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는 남종과 여종에게 기름을 부어. 정말 요새는 여자들이 목사님이 돼버렸어요. 신기한 일이 막 생깁니다. 그냥 마지막 때가 되니까 주의 종을 너무 많이 만들어. 왜? 써먹으려고. 하나님이. 생각해보세요. 우리 민족이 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치면 목사 모자라요. 모자라. 안 믿으니까 남는 것이. 안 믿으니까 목사가 남지요. 다 백성들이 다 믿어보세요. 감당하겠습니까? 북한 땅에도 하나님이 열면은 거기에 목사님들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그래서 내 마음에 합한 목자를 너에게 주리니 그들이 자기 지식과 하나님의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마지막 시대가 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난대. 무슨 현상? 예레미야 3장 16절입니다. 그런데 그때쯤 너희가 번성하여 사람이 많아질 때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마지막 종말이 될수록요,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얘기는 잘 안 한다는 거예요. 요즘 가만히 보세요. 교회에서 구약이나 아니면 법궤나 이런 얘기 잘 못 듣잖아요. 주로 듣는 얘기가 뭔 얘기 들어요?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원하라, 복 받아라, 복 받아라. 순전히 그냥 복만 받으라는 얘기만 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라는 얘기가 별로 없잖아요. 이거죠.
대교회 큰 교회라고 가보세요. 조금도 싫은 소리 안 하고 좋은 소리만 하고 그저 사랑합니다만 하는 얘기지 말씀대로 살아라 법대로 살아라는 잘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도 담배 피워도 괜찮아. 어쩌다가 장로님들 모인데 예, 어떤 목사님 갔는데요. 이 수련회 갔는데 방에서 뭐를 하느냐, 고스톱을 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 잠그라고, 문 닫으라고. 아니, 문 잠그면 하나님이 못 보겠어요. 성령님이 모르시겠어요. 마지막 시대가 되면 자기가 신이 되는 거예요. 돈이 신이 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들으면 교회도 집어치우는 거고, 내 마음에 안 들으면 주의 종도 필요 없는 거고, 내 마음에 안 들으면 뭐 다 집어치우는 거예요. 법궤 얘기는 해지도 말라 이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걸 생각지도 않아요. 그걸 생각하기도 싫다 이거예요. 율법 계명, 아이고 그거 신경이야. 아이고 요새 시대. 그래서 미국에 간 목사님이요 그런 얘기를 해요. 미국에 부흥회를 갔는데 이혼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그랬더니요. 그 이튿날 설교 못하게 하더라고요. 여보시오, 여기가 어떤 나라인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합니까? 여기는 보통 서너 번 이혼하고 다섯 번 이혼하는 게 그게 보통 상식인데, 아니 지금 시대에 맞는 얘기를 해야지. 시대에 맞는 얘기를 해야지. 그래 지금 이혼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그런 소리 하면은 이게 통합니까 이게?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렇더래요. 마지막 시대가 되면은요, 하나님의 계명의 말은 하지도 말고 듣기 싫다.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생각지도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아, 그런 게 있었어. 우리는 장로교라고 아주 큰 소리치고 아주 장로교. 근데요, 이 장로교가 시작된 스코틀랜드 이 짝에 가보면요, 어느 목사님 놀랬대요. 성경책, 그 나라에서 가장 귀한 게 성경입니다. 장로교에 생긴 나라입니다. 성경책 안 읽어보는 건 보통 교회 다녀도 평생에 한 번도 안 읽은 사람이 수두룩하고, 아, 이건 성경책은 의뢰 결혼식 때 선물로 주고받는 상품이, 기념품이지 읽지를 않는데요. 말씀을 안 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없는 모임이 되니까 나중에 싱겁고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니까 흩어져 버려가지고 교회가 문을 닫아요. 서양에 가면 지금 문 닫는 교회가 많이 있다는 사실. 왜요? 이 법궤, 이 말씀을 생각하기도 싫어한다 이거예요. 그럼 보세요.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뭐 이게 지금 안 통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법궤를 생각지도 아니할 것이요, 찾지도 아니할 것이요, 만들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랬어요.
여러분, 이때에 정말로 깨어 있어서 마지막 때에는 이 악과 죄와 싸워 이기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유행 따라가지 마세요. 따라가자. 유행 따라 살지 말고 말씀 따라 살자. 기분 따라 살지 말고 진리 따라 살자. 할렐루야. 오늘 정말로 이 법궤의 말씀이 선포돼야지 되고 돌아와야지 되고 회개해야지 되고 정말로 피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될 세상에 뭐할까요? 배불리고 예레미야서 5장에 말한다. 배부르고 등을 따뜻하게 해놨더니 각기 제갈 길로 가고 오락을 즐기고 쾌락을 즐기고 향락을 즐기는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주일날 놀러 가는 거는 보통으로 생각하고 11조 안 내면 11조만 내면 무슨 뭐 구약율법이라고 얘기하고 말입니다. 따지고 보면 자기 편한 대로 믿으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요. 말씀을 내가 너한테 내 집에 와서 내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면 이 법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소중한가? 두 돌판입니다. 곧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재해석해야 될 시대가 됐어요. 이 십계명을 가만히 보면은요, 어떻게 보면 아주 신나는 거죠. 축복이 들어있는 거죠. 첫째, 하라는 얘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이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해야지 너 된다. 인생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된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두 번째는 뭐냐? 따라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인간관계 속에 기본이 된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웃 중에 이웃이 누굽니까? 내 부모가 가장 가까운 이웃 아니에요. 내 부부가 가장 가까운 이웃 아닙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면 나머지 인생 문제는 해결돼요. 생각해보세요. 부모 공경하고 효도하는 사람이 가서 못된 짓 합니까? 안 하지요. 왜? 부모님 얼굴에 먹칠을 할 것 같으니까. 부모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회사에 가서도 모범생이 되고 학교에서도 선생님에게 순종합니다. 그런데 부모 말 안 듣는 사람이 선생님 말을 듣겠습니까? 사장님 말을 듣겠습니까? 다른 사람 말을 듣겠습니까? 이 두 가지로 오늘 우리나라는 추석절이 되어서 참 조상을 섬기는 아주 아름다운 풍습을 했는데 실제는요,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조상 중에 조상이 누구겠나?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게 바로 알아야지요. 맨 곡식이 나왔습니다. 햇갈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전통이 참 이게 제일 잘못 전달된 거예요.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데 돌아가신 부모님 덕분이다. 아, 돌아가신 부모님의 부모님이 누구겠느냐 이게 조상으로 따져 올라가자 이게요. 참조상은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는 두 가지 실천합시다. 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드리는 가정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애비덕 이런다 그러지 말고 다 하나님의 은혜란다. 하나님을 높이시는 명절. 또 하나는 뭐요? 정말 이번에는 일가 친척 자손들 모아놓고 절대로 야단치거나 책망하는 날에 잔칫날 야단치는 게 없어요 세상에. 그렇잖아요. 아, 시집가는 날 시집가는 딸 보고 야단치면 되겠어요? 잔칫날은요 잘못한 게 있어도 그건 덮어놓고 그날은 잔치 주인공을 쳐야 돼요. 이건 하나님 이번 명절에는요 형제지간에 뭐 독백했던 못됐던 못된 짓을 하고 뭐 되돌아왔던 이혼을 하고 지금 친정으로 왔던 간에 형제간에 싫은 소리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똑도 좀 많이 해요. 아, 지지하게 똑 좀 하지 말아요. 예, 성편이건 이제 없으면 다 와요. 사다가 와서 뭐 시동생이 왔던지 뭐 신우가 왔던지 오면은 그냥 막 싸줘요. 먹을 거 없더라도 막 고기도 막 비싼 건 사지 말고 싼 걸 많이 사놨다가 막 보따리 싸줘요. 어떤 사람은요 자손들 명절 때 오면 준다고 옥수수를 세 자루를 사다가 쪄가지고 이렇게 김치냉장을 그 참 머리 좋은 거요. 옥수수 쌀 때 그거 10,000원이면 50개씩 줄 때 그거 사다 놨다가 풍경에 쪄놨다가 가져가서 이거 데워 먹으라고 얼마나 좋아요. 이번 명절에는 주고 베풀고 사랑하고 할렐루야. 아이고 예수님 믿더니 달라졌어. 아, 그전에는 그렇게 아주 인색하더니 아이고 달라졌어. 이번 명절은 하나님이 기뻐하고 형제가 기뻐하는 좋은 명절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